피나라. 노래 틀자.
No conversation. That look, what you're thinking. Last night we were more than fine. Heart of doubt.
아, 맞다. <gasps> 아, 그거 깜빡했다.
Packed it. I'm digging her accent. I got a BB Simon belt on me, and she tryna get it unfastened.
우와. 맞아.
양재꽃시장.
양재꽃시장. 귀엽다. <laughs> 되게 귀엽게 해놨다.
다 바꿔버렸네. 여기는 뭐 생각이 안 난다. 그냥 한 바퀴 쭉 돌아보자.
꿀에.
멘트는 해놓고.
아, 요런, 아, 아니야. 뭔가 적당히 큰 느낌은 있는데 또 너무 답답하진 않으면서 그래야 한단 말이지. 와, 레몬트리. 저희 앞에서 레몬트리 부르면 5만 원 줄게. 그럼 할 거예요?
어.
<laughs> 아, 지금.
프로키아
아.
아, 다 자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린 코토니스터 실버. 네, 저렇게 저거는 이제 오래 자라는 거예요.
일단 여기 너무 넓은 것 같아.
보다 보면 막 나중에 하겠지 뭐.
그럴 것 같아. 나 이 정도 크기가 사실 제일 좋아. 여기까지 오는 거. 분홍색 그 토분 있잖아요. 거기랑 너무 예쁠.
그게 분홍색으로 보여, 너는?
분홍색이지.
그래.
자주 줘야 되면 자주 주는 거지 뭐.
네가?
아, 이렇게 정해져 있으면 나 잘 줘.
내
찍어두자. 천일 식물원. 정말 넓다. 이게 예쁘긴 하다. 여기도 얼마인지 물어볼까? 엄마 이건 어때요? 이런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거 싫어?
아니, 별로. 나뭇잎이 있는 걸 좋아.
두 분인데 사실 땐 물어보시면 안 돼요.
<laughs> 헉, 이거 너무 귀엽다. 이런 뭔가 작은 작은 거랑 같이 사고 싶었는데. 귀여워?
특이하네.
색깔이 밝아서 예쁘네.
화분에 심을 거지?
응.
다 토분에 할 거야?
응.
토분이 이쁘지?
응.
얘 너무 크지?
응.
이걸로 주세요.
깔로, 네.
화분은 아, 저거 이쁘다. 저 동그란 거.
그러네. 이게 좋아요.
없다. 이거?
네.
네.
이걸로? 이걸로 사기로 했어요. 올리브나무.
하시면은 얘가 지금 대가 약간 더 두꺼워요.
예.
아, 그러네요.
그럼 얘가 더 나아요?
네.
그렇게 해서 화분까지 해서 근데 먹이를
신기하다, 진짜. 바밤바가 있어.
밥한반
응. 난 돼지바 먹어야지.
다 됐나 봐. 와, 얘 봐.
응, 다 된 것 같아. 예쁘다. <gasps> 진짜 예쁘다.
화분에 씌우면 더 이쁘지?
응. 네. 내가 산 거.
You came to the world you created, trading your crown for a cross. You willingly died, your innocent life paid the cost. Counting your status as nothing, the King of all kings came to serve, washing my feet, covering me with your love. If more of you means less of me, take every.
짜라잔. 제가 요새 집에만 있는 게 너무 심심해서 사봤습니다. 처음 나왔을 때부터 진짜 사고 싶었는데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이거를 사는 게 맞는 걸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었는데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이게 딱 방 안에 있는 걸 너무 보고 싶어서 샀습니다. 진짜 몇 년 만에 <laughs> 어릴 때 말고 한 번도 해본 적 없었는데 레고 조립을 아이고 그 프렌즈에 나오는 얘네가 모여서 맨날 커피 마시는 센트럴 퍼크라는 카페를 배경으로 만든 레고예요. 등장인물들이 이렇게 레고로 다 들어있어요. 전 개인적으로 챈들러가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 옷 입은 에피소드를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다 조립을 하면 대충 이런 모양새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빨리 뜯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다 하지? 보면서 한번 조립을 해봐야겠어요. 진짜 막막하다. 제가 굉장히 요즘 잘 듣는 유튜브에 있는 믹스테이프? 플레이리스트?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짠. 되게 많이 했죠? 되게 이제 제법 구색이 갖춰지고 있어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진짜 디테일이 너무 살아있어서 그래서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여기에 막 컵이랑 이것도 있고 화병도 있고 심지어 여기는 테이블 자리고 여기가 카운터고 이 자리가 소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하면 다 끝나는 것 같습니다. 하, 진짜 이렇게 보면은 되게 레고가 원래 그런가? 뭔가 화면에서 되게 별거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 노력에 비해, 드리는 노력에 비해. <laughs> 남은 것도 다 해보겠습니다. 바닥에 앉아서 해가지고 허리에 너무 안 좋을 것 같아요. 침대에서 해야겠어.
Sunday morning rain is falling. Shred some cover, share some skin.
여러분 정말 이거 하나 남았어요. 진짜 이제는 프렌즈 레고라는 생각이 안 들고 빨리 해결해야 되는 숙제처럼 <laughs> 느껴져요. 사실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는데 너무 힘드네요. 왜 이렇게 더럽지 여긴 벌써? 일단 이걸 뜯고 6번이 지금 소파인 것 같거든요. 6번을 다 만들면 이런 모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를 마저 해볼게요. 화이팅!
Lead me under you. Then maybe all I need. In darkness, she is all I see. Come and rest your bones with me. Driving slow Sunday morning, I never wanna leave. I never wanna leave.
머리를 방금 감아가지고 굉장히 꼬불거려요. 저는 오늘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약속이 있어서 화장을 했고요. 잠옷을 입고 있습니다. 아직 이렇게. 오늘 옷을 얘네 중에서 입을 거예요. 이건 뭐냐면 커렌트라는 브랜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중에서 오늘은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이거 얘네 중에서 입고 위에 좀 따뜻한 아우터를 입으면 대충 맞을 것 같아요. 일단 하나씩 뜯어볼게요. 이거는 셔츠예요. 약간 그레이 베이지색 그런 셔츠인데 굉장히 색감이 예쁩니다. 이런 셔츠입니다. 되게 예쁘죠? 약간 요런 느낌의 셔츠예요. 일단 이거를 입는 거는 확정이고 안에다가 이 반팔티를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채도가 많이 빠진 베이지랑 아이보리랑 그레이랑 얘네들을 섞은 것 같은 그런 티셔츠입니다. 기장은 살짝 크롭이에요. 이렇게 스티치 디테일이 되어 있거든요. 스티치는 좀 더 진한 색깔로 되어 있어요. 이게 아주 귀엽습니다. 그리고 얘는 가디건인데 이거는 여름에 입어도 예쁠 것 같은 이런 느낌의 이렇게 비치는 가디건입니다. 여기 이렇게 단추가 무광으로 돼 있어서 디테일이 너무 귀여운 그런 가디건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가방이에요. 하얀색 가죽백인데 사이즈는 손바닥보다 좀 큰 정도예요. 이렇게 생긴 미니백이고 끈을 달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엄청 뭐가 많이 들어가는 그런 가방은 아니에요. 그래서 가방 여러 개 매서 레이어드하는 용도로 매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 약간 오늘 날도 흐리고 해서 이 셔츠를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 셔츠를 입고 안에다가는 약간 반팔티를 입고 그러면은 색감이 대충 잘 맞을 것 같아요. 반팔티 핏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저는 넣어 입었는데 밑에 입은 슬랙스 이거는 아케 제품이에요. 아케 제품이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바지예요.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두꺼운 가디건을 입었고요. 이거는 모아올 제품인데 지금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 셔츠 커렌트, 티셔츠도 커렌트고 바지는 아케 제품입니다. 그리고 가방은 제가 favorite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던 미스치프 백팩을 멜 겁니다. 가방 안에다가 파우치랑 오늘 바른 립 2개랑 삼각대랑 제 보조 배터리를 아이고 가방에 얼른 쑤셔넣고 물을 챙겨가야 돼요. 이렇게 물통이랑 향수는 이렇게 두 개를 섞어서 뿌려줄게요. 여보세요. 오빠 어디야? 그게 나을 것 같아. 오빠 그러면 거의 다 오면은 나한테 알려줘. 응. 맛있겠다. 나 육회 유부초밥이 너무 기대돼.
나도 정이 안
근데 맞아, 좀 정이 안 가는 디자인이긴 하지.
나쁘지 않아. 어차피 하는 거라고는 카톡밖에 없으니까.
아우, 배고프다.
근데 이거 말하는 것도 들리는 거야?
응, 다 찍혀.
진짜?
오빠 쪽으로 해줄까?
아, 나 너무 부끄러운데?
한 말씀 해주시죠.
아, 2월 20 며칠 이후에 입국하면 그냥 그렇게 뜬다고 하더라고.
응. 아,
17,000원이면 개왕. 감사합니다.
맛있다. 응. 와우네.
음.
귀엽다.
아니, 왜 그러세요? 제가 합석한 기념으로 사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유, 진짜 뭐 이렇게 추워?
네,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진짜?